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어떤 가게는 정말 잘 되고 어떤 가게는 금방 문을 닫게 될까? 그 둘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 과연 뭘까요? 오늘 모든 사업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어쩌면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원리 하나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런 뻔한 답은 아닐 겁니다. 성공적인 사업의 진짜 비밀이라 과연 뭘까요? 지금부터 그 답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보시죠. 자, 그럼 우선 대부분의 사람들이 왜 사업을 시작하는지 그 출발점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 사실 뭐 거창한 이유보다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맞아요. 바로 생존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먹고 살기 위해서 어떻게든 버텨내기 위해서 장사를 시작하는 거죠. 정말 많은 사장님들이 공감하실 텐데 바로 이 절박한 마음, 이 초심이 우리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그런데요, 진짜 중요한 순간은 사업을 시작할 때가 아니에요. 바로 이 첫 번째 목표, 그러니까 먹고 사는 문제가 딱 해결된 바로 그 다음 순간에 찾아옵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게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모든 사업가는 바로 이 지점에서 운명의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그 사업의 미래를 완전히 결정짓게 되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길은 딱 두 갈래예요. 하나는 욕심의 길, 다른 하나는 감사의 길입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게 뭔지 아세요? 대부분의 사업이 바로 이 갈림길에서 잘못된 길로 들어선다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길부터 따라가 보죠. 아니, 돈을 벌었으면 더 벌고 싶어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싶은데 왜 이게 실패로 이어지는 걸까요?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실패의 과정 한번 보세요. 첫째, 일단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랬더니 둘째, 더 큰 돈을 벌고 싶은 욕심이 스물스물 올라오죠. 바로 그 순간 셋째, 나를 살려준 고마운 손님들에 대한 감사함을 까맣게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넷째, 실패라는 나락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그냥 제 얘기가 아니고요. 원문에서도 아주 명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업이 망하는 가장 큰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이 감사라는 단계를 건너뛰기 때문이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실패의 길과는 정반대에 있는 길로 가볼까요? 바로 지속 가능한 성공으로 이끄는 길이죠.
어쩌면 이게 좀 더 어렵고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성공의 과정은 정말 아름다운 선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시작은 똑같습니다. 생존 문제가 해결되죠. 하지만 그 다음이 달라요. 욕심 대신에 나를 살려준 고객에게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 마음은 자연스럽게 정성스러운 서비스로 이어지고요. 이 서비스에 감동한 손님들이 또 다른 손님을 데려오면서 그야말로 자연스러운 성공으로 이어지는 거죠. 여기서 핵심 키워드가 바로 진심인데요. 이걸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진심이라는 건 그냥 마음속으로 고맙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감사함을 고객을 위한 구체적인 행동, 헌신적인 서비스로 직접 보여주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진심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돈을 더 벌려는 욕심이 아니라 순수한 감사함에서 우러나온 서비스는요, 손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이 움직인 손님은 더 이상 그냥 손님이 아니에요. 우리 가게의 가장 강력한 팬이자 최고의 홍보대사가 되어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원리가 어디 식당이나 가게 운영에만 해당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하는 모든 종류의 일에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아주 보편적인 원리예요.
원문에선 이런 비유를 드는데요. 이걸 한번 생각해 보면 이 개념이 훨씬 더 와닿으실 겁니다. 직업이 뭐든 상관없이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는 이야기거든요. 원리는 똑같습니다. 나에게 일할 기회를 준 것 자체에 감사하고 그 감사함에 보답하려는 마음으로 일하는 사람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얻게 되겠죠. 그리고 그 신뢰는 더 좋은 기회로 이어지고 결국엔 자연스러운 성장과 성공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이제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최종 결론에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요, 초점을 돈에서부터 다른 곳으로 완전히 옮겨야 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 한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제발 손님이 많이 오게 해주세요라고 빌어야 한다는 거죠. 결국 우리가 쫓아야 하는 건 돈이 아니라 사람, 바로 그 사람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관점의 전환이에요. 손님의 지갑이 아니라 우리 가게를 찾아준 그 존재 자체에 감사하는 마음. 진정한 성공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내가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 가졌던 그 마음, 나의 초심은 과연 무엇이었나? 그리고 지금 나는 그 마음을 얼마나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가? 한 번쯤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